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되게 요즘에 에스에프 소설로 핫한 작가이신 황모과 작가님 책을 소개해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짠! <laughs> 예쁘죠, 예쁘죠.
아, <laughs> 예쁜데요?
예, 이게 그 래빗홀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건데 그냥 책 자체가 되게 예뻐요. 어, 예뻐서 집었다가 계속 보게 되는 책이에요. 예, 이 책은 어, 그냥 뭐 에스에프 작가 황모과 작가의 타임슬립 역사소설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고요. 제목도 말없는 자들의 목소리인데 뒤에 이렇게 안내를 보면 그들은 무덤이 되어버린 세상을 통과해서 앞으로 나아갔다. 문장 자체가 좀 약간 느낌이 오, 오죠. 추천사가 너무 재밌는 게 추천사가 다 지인들이에요. <laughs> 변영주 감독님이 이제 추천을 해주셨고 또 최태성 선생님이 추천을 하셨습니다. 물어봤어요. 네, 변영주 감독님한테 얘기했더니 어, 나 황모과 작가 좋아해 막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어, 잘 아는 사이냐 하니까 아니 몰라 근데 좋아, 작품이 좋아 뭐 얘기했는데 신선합니다. 에스에프 작가 또 여성 작가이기도 하고 뭐 최근에는 사실 뭐 여성 작가들란 말을 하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워낙 이 여류 문인들의 활약이 대단하고요. 근데 에스에프와 역사를 섞은 아 이런 좀 독특한 형태여서 좀 신기해요. 그리고 기대도 많이 됐죠. 왜냐면 저같이 이렇게 역사를 업으로 삼는 사람은 사실 언제나 사실과 논리, 그러니까 팩트체크, 그리고 어 내가 지금 주장하고 또 내가 이해하고 있는 것이 정확한 사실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가, 정확한 논리적 정합성을 띠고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거든요. 과학자들이 백 퍼센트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있다 없다 말할 수 없습니다. 뭐 김상욱 선생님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역사가들도 사실은 그 확실한 것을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대중들 앞에서 어, 조금 더 디테일한 이야기들을 못할 때가 좀 많아요. 그리고 얘기를 하더라도 단서를 뭐 달게 되죠. 이런 일화도 있었다, 확인되지 않는 이야기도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는데 이 역사적 소재를 그냥 소설로 만든 것이 아니라 에스에프 소설로 만들었어요. 뭐 이런 듣도 보도 못한, 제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에 좀 되게 새롭다라는 생각을 했고, 최태성 선생님도 비슷한 형태의 추천사를 좀 쓰셔서 저도 같이 좀 이 책을 좀 추천할 수 있게 돼서 기분이 좀 뿌듯하고 좀 좋습니다.
제목이 되게 독특하거든요.
네네.
말 없는 자들의 목소리, 역사 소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한번 구체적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게 되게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게 일단은 에스에프 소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현재에서 과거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타임슬립을 하게 되는 거고, 그 타임슬립이라는 게 이제 한국과 일본에서 쉽게 말하면 과거사 청산을 위한 어떤 컨소시엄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져서 우리가 함께 이제 문제를 풀어가자라고 하는데, 우리 측 대표는 이제 누가 봐도 이제 한국 청년인 거예요. 굉장히 열정적이고 과거사에 한국인들이 겪었었던 아픔 이런 거에 대한 관심도 많고, 그리고 그러면 안 된다라고 누누이 경고를 했지만 내가 가서 역사를 더 좋게 만든다면, 내가 가서 아픔을 겪었던 사람들한테 최소한의 도움이라도 줄 수 있다라면 뭐 이런 식의 어떤 꿈을 꾸고 가요. 근데 가는데 여러 대표단의 멤버들이 있는데 또 다른 친구는 일본 친구예요. 근데 그 일본 친구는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얘는 일본 극우단체의 후원을 받는 친구예요. 쉽게 말하면 지금도 이렇게 뉴스 보시면 과거사 청산 같은 이야기 할 때 보면 정말로 과거사 청산을 위해서 활동하시는 학자나 연구자들도 계시지만 이제 오히려 그걸 방해하고 훼방을 놓으면서 개인의 영달을 구하는 이런 사람들이 꼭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일본을 가보면 일본의 어떤 좀 보수적이고 극우적인 단체에서 아주 많은 돈을 후원을 해서 이 소위 말하는 역사를 부정하고 역사를 수정하려고 하는 그런 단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지어 우리나라 언론을 보면 그런 재단이 이제 우리나라 학계에도 이제 재단에 지원을 해서 역사학자들의 어떤 연구의 독립성을 깨고 있다, 이런 보도를 보실 거예요. 그런 친구가 나와요. 그래서 어 뭐 여러 사람이 가지만 그 주인공 두 명이 가는데 한 명은 정말 누가 봐도 한국인, 이렇게 찐 한국인, 한 명은 뭐 찐 일본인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좀 기회주의적이고 성공을 꿈꾸는 친구가 가죠. 가봤더니 너무나 충격적인 역사적 현실을 마주해요. 그게 뭐냐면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 대지진이라는 사건의 현장에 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소설의 전체가 이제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게 되면 정말로 큰 지진이 천구백이십삼 년에 일어나게 됩니다. 관동 대지진이라고 해서 도쿄를 중심으로 해서 일본 동북지방에 엄청난 대지진이 터졌고, 그 지진 가운데서 사상자가 십만 명이 넘었다. 놀랍잖아요. 너무 많은 사람이 죽었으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때가 일본이 이제 근대화를 막 해가는 과정 속에서 전기가 막 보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전력 시스템이 이제 도시에 보급이 됐죠. 문제 뭐냐? 엄청난 지진이 일어나면서 그 파괴에 의해서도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이 전기 시스템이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합선을 일으키고 전력에 문제가 생기게 됐는데, 지금은 보시면 알다시피 단순한 내진 설계를 넘어서서 전력이 과부하가 됐었을 때 그걸 막아낼 수 있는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잖아요, 건물 안에. 근데 이때는 그런 것들도 없을 뿐더러 더 큰 문제가 뭐냐면 건물 자체가 나무로 만들었었어요. 이게 이제 지진 이후에 엄청난 화재까지 일어나게 되면서 정말 정말 많은 사람이 죽었거든요. 거기까지를 우리가 관동 대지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되게 속상하고 가슴 아픈 이야기 뭐냐면 한일 관계 속에서 정말 일본의 만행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픔을 많이 겪었고, 비단 우리나라 사람만이 아니라 중국인이나 동남아시아 사람들도 고통을 많이 겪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사실은 가장 연구가 안 됐고 가장 관심을 갖고 있지 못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 바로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대학살이라는 사건이에요. 관동대학살 같은 경우는 정말로 아주 소수의 그 일본의 자이니치들, 그러니까 재일교포 역사학자들 몇몇이 진짜 진짜 힘겹게 연구해서 연구 성과를 낸 거예요. 그래서 국내에 번역되어 있는 책도 진짜 몇 권 없고, 뭐 꼭 번역서를 따지지 않더라도 관련 주제와 연구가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최근에 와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와 관련된 문제 제기를 좀 하고 특별법을 좀 제정해서 이 문제를 좀 다루자라고 하는 이제 시민 모임이 생기고 뜻있는 역사학자들이 그런 활동도 좀 하고 하지만, 이게 백 년 전 사건인데 정확히 올해 백 주년이거든요. 이 백 년 전 이야기가 지금도 이제 밝혀진 이야기가 아닌 거죠. 다만 너무나 잔혹한 증언과 기억만 남아있는. 근데 그것을 이 황모과 작가가 소설로 만들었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 작품의 등장 자체가 정말 고맙고 귀하다. 뭐 이런 말씀을 또 미안하기도 하고 뭐 그런 마음이 먼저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일단 빨리 구매부터 하시고 저랑 <laughs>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로 제가 뭐 여태까지 나쁜 책 소개시켜드린 적 한 번도 없으니까.
그때 토지 소개해 주셨을 때도 그렇지만 거기 장면에서 좀 인상 깊었던 대사나 장면들 소개해 주셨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몇 개 있어요. 아, 보다가 너무 가슴이 막 아팠는데 일단 읽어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뒤도 안 돌아보는 뒤 우덜은 도망칠 곳도 없다. 여기서 싸웠단 걸 누가 알아줄까? 죽기 전에 이리 끽소리 냈다는 걸 버티다 견디다 죽어본들 누가 알고 슬퍼해줄까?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과거를 보는 사람들도 있죠. 가서 보러 가서 이제 한국인 친구 같은 경우는 막 적극적으로 참여했다가 막 죽기도 해요. 죽으면 다시 또 과거로 돌아와서 다시 또 돌아가고, 그에 비해서 이제 그 출세와 성공만 꿈꾸면서 별 생각 없이 이제 돈을 받았던 일본인은 또 다른 행동을 보여요. 제가 다 말씀드리면 이제 재미없으니까. 현장에 가봤었을 때는 이 소설이 이렇게 앞에서 서사가 길지 않고 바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사장에 조선인 인부들이 있는데 어떤 조선인 인부는 이미 일본 이름도 있고 스스로를 일본인이라고 여기면서 일본인 앞에 이렇게 빌붙는 그런 조선인도 있고요. 그 어떤 사람은 이제 백정 출신으로 여기 와서 고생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뭐 양반 출신에 하지만 정말 모든 걸 다 잃어버려서 여기 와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있는데 그 사람들 중에서 백정 출신이었었던 달출과 그 달출을 따라다니는 평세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말을 안 해요. 말을 안 하는지 못 하는지를 아주 작가가 모호하게 설명을 했는데, 이 친구는 상대방의 몸에 이렇게 손을 대면 그 사람의 죽음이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에스에프 소설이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훨씬 재밌다 그 얘기예요. <laughs> 역사책으로 보면 막 하우 막 너무 힘들기만 하고 그런 건데, 그래도 이게 소설이기 때문에 굉장히 주는 공감각적인 힘이 있는데, 근데 너무 인상적인 게 평세가 달출 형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딱 만져봤는데 이 형이 어느 다리에서 죽는 거야. 그날 그곳에 모였던 모든 조선인들이 일본인들에 의해서 칼을 맞아서 죽는 걸 이 사람이 본 거예요. 그래서 이 형을 살리려고 어떻게 어떻게 설득을 해서 글로 안 데려가는데, 보니까 일본인들이 이제 분노를 막 푸는 거예요. 혼란스러운 사회상 속에서 상황을 복구하려고 하는 일본인들도 있지만 그거를 이용해서 악용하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면서 자신의 죄의 책임을 조선인들한테 넘기는 사람들이 생기거든요. 이런 상황이 되니까 일본인들이 모든 분노를 조선인들을 향해서 뿜어내기 시작을 해요. 역사가들은 그냥 그때 이런 학살이 있었고 학살의 원인이 뭐였고 조선인들이 이렇게 많이 죽었다. 이게 뭐 정말 만여 명 이상의 사람들이 근 일주일 내에 다 죽거든요. 그런 걸 연구한다면 이 소설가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그때 숨어 지내고 생존하려고 했었던 그 조선인들은 또 다른 죽음과 폭력 가운데서 어떻게 행동하려고 했을까? 그때 이렇게 싸우려고 도와주다 죽었던 사람이 있지 않을까? 자기의 목숨을 잠시 내려놓고 그 안에 있는 인정머리 때문에 누군가를 지키려고 하다가 더 큰 피해를 당하지 않았을까? 이걸 황모과 작가가 하나하나 건드는 거거든요. 되게 좀 인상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미와야키는 소규모 공장이 늘어선 작은 마을로 들어섰다. 그곳은 특수한 부락이었다. 이곳에서 일하는 자들, 여기서 태어나고 살아가는 자들은 부락민이라 불렀다. 부락민 이외의 사람들은 잘 드나들지 않는, 보이지 않는 장벽이 단단하게 세워져 있었다. 어, 평세가 달출과 미야와키를 가리키던 손을 한데 모았다. 그러자 달출과 미야와키도 그의 뜻을 알아듣고 표정이 조금 환해졌다. 이게 뭐냐면 싸웠는데 결국은 그때 도망가던 친구가 돌아와요. 같이 싸워요. 그 외에 한 얘기가 또 있는데 그건 안 돼. 거기까지는 해줄 수가 없어. 이건 안 돼. 이건 사서 읽어봐야 돼. 근데 돌아와서 같이 싸워서 어쨌든 물리쳐내고 가는데 세상에 알고 보니까 이 달출도 백정 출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평소에는 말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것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 두 친구가 살려줬던 사람이 미와야키란 청년인데 이 친구 부락민이에요. 그러니까 부락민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본 내에 어, 차별받는 일본인. 어, 여기서 되게 묘한 플롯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나왔던 주인공, 우리 조선인 주인공들도 그냥 조선인, 민족 일반 구성원이 아니라 민족의 구성원인 조선인이긴 하지만 조선인이면서 조선인 내에서 차별을 받는 백정, 그리고 이제 어, 많은 어떤 모욕을 당했을 장애인, 이런 사람이 등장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구해줬던 사람은 같은 일본인이지만 일본 내에서 차별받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에 의해서 조선이 식민지배를 받는데 지금 식민지배 받는 조선인 내에서 차별받는 사람과 제국주의 국가인 일본 내에서 차별받는 사람의 연대가 이루어진 거예요. 아, 되게 창의적이에요. 올해가 이 관동대학살 백 주년이기도 하지만 형평운동, 그래서 백정의 인권운동을 도, 도모했었던 우리 역사 최초의 인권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백정인권운동인 형평운동 백 주년 되는 해거든요. 근데 이 황모과 작가가 이제 그런 얘기를 같이 딱 끌어당긴 거죠. 근데 너무 멋진 게 뭐냐면 이게 만약에 역사가가 이런 책을 썼으면 굉장히 그 사실에 천착했을 거고, 그리고 어떤 그런 좀 그 좀 기성세대가 기, 기존의 문법으로 썼으면 굉장히 교훈적으로 썼을 텐데 그렇지 않아요. 어, 그렇지 않고 그냥 사람과 사람의 모습을 고스란히 드러내면서 그 안에서 이제 우리의 마음을 막 건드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정말 그 뭐 요즘에 여성 작가 이런 말하면 좀 촌스럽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또 여성 작가이기 때문에 보여주는 독특함, 그리고 에스에프 작가이기 때문에 보여주는 신박한 구성, 이런 미들이 살짝살짝 좀 같이 느껴져요.
그 형평운동 얘기를 살짝 해주셨는데 그 백정들의 인권운동이라고 하셨잖아요. 그거를 조금 더 우리 시청자들이 알기 쉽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형평운동은 백정인권운동인데, 한국사 교과서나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을 보면 지난 백 년간의 근현대사를 다루는 데 있어서 거의 유일한 인권운동 사례로 등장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다루지만 우리 역사 최초의 인권운동의 첫 사례로도 분류할 수 있어요. 백정의 차별을 개선하려고 하는 운동이죠. 같은 사람인데, 같은 민족인데 단지 도축업자라는 이유만으로 차별하는 거죠. 구별되는 옷을 입히고 구별되는 가치를 씌우고 멸시하고 무시하고 우리 공동체 못 들어오게 하고. 이 문제 굉장히 무서운 게 뭐냐면, 그냥 친일파가 독립운동가를 탄압하거나 양반이나 지주가 농민들을 탄압하는 이야기는 누가 봐도 뻔한 계급 문제인데, 그것이 아니라 평범한 농민들이 다시 또 나보다 더 약한 사람을 탄압하는 구조를 지금 이 소설에서 디자인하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좀 의미심장한 부분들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위인과 악인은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를, 아니야, 위인도 너가 위인일 수 있고 또 악인도 네가 악인일 수 있어. 그냥 남 얘기 듣지 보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너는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봐 라는 거를 되게 꼰대스럽지 않게 되게 자연스럽게 문제제기를 좀 해줘요. 그리고 하나만 더 읽어드릴게요. 또 되게 인상적인 게 뭐가 있냐면, 아기가 아는 여자가 울상이 되어 안절부절 못했다. 남자는 무기를 들고 밖으로 나가다 달출과 평새를 잠시 노려보았다. 그의 눈에 살기가 번뜩였다. 다시 만나면 내 손으로 죽인다. 그 눈은 자신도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공동체의 일원이 될 거라고, 그래서 오늘 밤 누군가를 누구든 죽일 수 있다고, 아니 죽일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었다. 아, 이 말도 정말 좀 인상적이었어요. 뭐냐면 이게 탈출하다 보니까 아웃사이더들끼리 만난 거잖아요. 근데 아웃사이더들끼리 만나서 이제 자기 이제 이 미야와키가 아는 집에 간 거예요. 갔는데 그 집주인도 사람이 좋아. 근데 보니까 이미 그 전에 또 조선인 여인네, 애를 가진 조선인 여인네가 거기 이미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범한 일본 사람인데 차마 맨날 얼굴 보던 그 조선 여자고, 더군다나 거기에 애까지 지금 길러서 저 여자를 어떻게 하냐 하면서 이렇게 숨겨주는데, 또 이 지금 도망온 사람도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집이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왜냐면 이 시대 때만 하더라도 거의 그 동네 사람들끼리 같이 살아가는 정주사회인데, 야, 저 집에 숟가락 몇 개인지 다 아는데 애기 울음소리 들으면 저 집에 애기 없는데, 그리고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저 집 두 명밖에 안 사는데, 이런 위기인데 일본인 아줌마는 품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 나온 또 다른 일본인 가족 구성원인데 얘는 됐다고, 나는 나가서 지금 자경단 멤버에 참여하겠다. 이 관동대학살이라는 사건이 굉장히 무서운 게 뭐냐면, 관동대지진이 터졌었을 때 일본 정부도 지진으로 인한 피해의 스트레스를 일본 정부가 자꾸 이렇게 조선인들한테 떠밀었거든요. 그런 것도 있지만 또 한편에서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 자경단이라고 그래서 평범한 일본인들이 무기를 들고 나와서 단체를 조직한 다음에 이 조직한 단체가 조선인들을 대대적으로 죽여요. 일본 정부가 일본 민중들한테 하라고 시키거나 반대로 일본인들이 알아서 만행을 자행하거나 이건 아니에요. 하나 분명한 건 뭐냐면 뭐가 먼저인지를 갖고 논란은 있지만 중요한 건 일본 정부는 정부대로 이 지진을 감당이 안 되니까 제물로 이제 스트레스 풀라고 조선인들을 악마화시킨 것도 있었고, 반대편에서 그냥 일본인들이 일본인들이 스스로 이 혼란한 사회를 통제한다는 명목으로 스스로 무장을 하고 나와서 조선인들을 막 죽였거든요. 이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요. 근데 이 작품에서는 주로 이 어떤 그 일반 일본 민중들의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실제로 연구를 하다 보면 무서운 게 뭐냐, 어, 사람들이 막 단체가 조직이 된 다음에 뭐 정말 일본 도, 일본 갈구리창 이런 걸 들고 와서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을 죽여요. 근데 이제 역사 연구자들이 연구를 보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많은 사람을 죽일 수 있냐. 근데 그 이유가 뭐냐를 따져봤었을 때 많은 연구자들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 향촌 공동체의 장년층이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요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사십 대 아저씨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왜 이렇게까지 잔혹한 행동을 했냐? 역사학자들이 분석하는 게 뭐냐면 그 전에 요 사람들을 분석해보면 대부분 다 청일전쟁, 러일전쟁 때 피를 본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 일본이 제국주의화가 되는 과정 속에서 청나라와의 싸움, 러시아와의 싸움 속에서 전쟁터에서 피를 받고 그 상태에서 다시 돌아와서 이제 나이가 드니까 군인을 못 하잖아요. 징집에서 풀려났는데 본인들이 나름대로 이제 그 고통을 뚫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또 이 엄청난 대지진이 일어났고 이 대지진 속에서 자기가 갖고 있었던 모든 자산과 가족을 잃었으니까 너무 열받죠. 너무 열받는데 옛날 해봤던 게 있잖아. 총을 들고 칼을 들고 사람 죽여본 경험. 그래서 이번에는 조선인을 제물로 삼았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역사학적 연구에서 이 관동대학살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으로 많이 부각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작품에서 되게 인상적인 측면은 뭐냐면 이제 그 한 가문의 이제 그 자식이 난 나간다. 내가 나가는 이유는 내가 안 나가면 마을 사람들한테 찍힌다는 거예요. 근데 다만 지금 니네들은 어 우리 가족에서 너를 그냥 걷어두기로 했으니까 내가 모른 척 하는데 니네 다시 만나면 니네 살려줄 수 없다. 니네 내가 무조건 죽인다. 그리고 내가 너네들을 죽여야지만 내가 이 마을의 구성원인 걸 지금 입증당할 수밖에, 구성원이라는 사실을 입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밤은 난 원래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나는 누구든 조선인들을 만나면 죽인다. 죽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되게 충격적이죠. 우리식으로 쉽게 이야기하면 그것이 학교 교실이든 군대 내무반이든 혹은 회사든 왕따 현상이 이루어질 때 보게 되면 적극적인 가해자가 있고 그 적극적인 가해자들을 방치하는 침묵하는 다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특수한 상황들, 지금 이 소설에선 지진이잖아요. 그 특수한 상황에서는 침묵하는 다수가 오히려 더 무시무시한 가해자가 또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질문을 황모과 작가가 하는 거예요. 이번에 이런 책이 나와서 너무 좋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어, 새로운 형태의 구성 방식에 대한, 만약에 기존의 역사책을 보신 분이라면 아, 이렇게 접근할 수 있어? 이렇게 하는 어떤 새로운 경험이 될 수 있고요. 아니면 반대로 그냥 어, 나는 에스에프 소설이 좋아, 황모과 작가가 좋아하면 쭉 읽어보고 이 소설을 바탕으로 다시 또 우리 역사를 찾아보게 되면 역사에 그동안 학교에서 배울 수 없었던 새로운 지식도 알게 되고, 그러면서 또 새로운 에스에프 소설도 찾아볼 수 있고 또 새로운 여성 작가들이 쓴 창의적인 글도 볼 수 있고 하면서 좋은 지적인 선순환 효과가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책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좋죠?